반갑습니다. 칼맛나는 티비입니다. 자, 요즘 인기 폭발입니다. 제가 오늘도 일곱 마리 택배를 보냈고 이제 뭐 가게에서도 엄청 찾으십니다. 그래갖고 지금 뭐 한여름에 이만한 횟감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다들 아시죠? 흑점줄 전갱이, 일본말로 시마지라고 하죠. 지금 오늘도 사십 킬로그램를 들고 왔는데 사이즈가 괜찮습니다. 오늘 들고 온 것도 한 큰 거는 한 삼 킬로그램 걸리고, 그 다음 뭐 보통 한 이 킬로그램에서 이 점 오, 또 이 점 오 넘는 것도 많더라고요. 요 녀석 지금 사 인 한 접시 썰어 보겠습니다. 지금 이벤트들도 하고 있는데 아, 몇 분이 참여해 주셨습니다. 제가 지금 일반 분들 회 뜨는 거 보고 지금 깜짝깜짝 놀랍니다. 구독자분들 이 시마지 주문을 하신 분들이 와, 실력이 장난 아니십니다. 그리고 제가 웬만하면 이제 택배는 이 시마지만 하려고 합니다. 왜냐면 이 녀석이 가장 그래도 택배를 보내서 하루 뒤에 받았을 때 가장 맛이 뛰어나더라고요. 변자리는 솔직히 많이 물러지고, 그 다음 뭐 돌돔 같은 경우에도 괜찮은데 시마지만큼 그래 소비자분들한테 만족도를 못 주더라고요. 우리 유튜브 같은 데 보면 그런 말이 있죠. 뭐 이게 시마지나 이런 대방어 같은 거 기름져서 많이 몇 점 못 먹는다고. 아, 제가, 제가 그런 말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, 저도 우리 가게도 손님을 제법 받거든요. 받는데 이 시마지 이거를 뭐 드시면서 나, 남구시는 분들을 못 봤습니다. 자, 어, 와, 이러면 안 돼. 자, 이게 드시기 나름인데 조금 뭐 한 몇 점은 간장 찍어서 드시다가 또 몇 점은 이제 뭐 쌈장에도 찍어 드셔보시고, 그 다음 뭐 초장도 찍어 드셔보시고, 그 다음 여러가지 다양하게 드셔보시면 됩니다. 야채도 싸서 드셔보시고.
계란찜 십 분 아니에요?
자, 한번 보십시오. 이게 원물에 편차가 그렇게 없습니다. 제가 갈 때마다 이제 조금 이래 쪽대질 하시는 분들한테 큰 녀석들을 골라달라고 하거든요. 열두 마리 이렇게 하면 삼십 킬로그램가 걸리더라고요. 진짜 간혹 가다가 이 킬로그램대 이제 뭐 일 점 팔, 이 킬로그램 이래 한두 마리 섞여 있고 거의 다 뭐 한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사이입니다. 제가 구독자분들 이 오로시 실력은 모르겠는데 이 접시에 회를 플레이팅하는 그 실력이 와 엄청나시더라고요. 그냥 집에서 그냥 대충 썰어 드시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 보면 아, 웬-, 웬만한 좀 그냥 일반 동네 집 가면 만족을 못 하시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자, 그럼 저도 플레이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회를 접시 이렇게 돌리는 거, 그 방법을 조금 설명해 달라고 하시던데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제 나름대로의 방법이라서 그렇게 정석은 아닙니다. 보십시오. 이 살 속에 지금 기름이 박혀 있는 걸 한번 보십시오. 어제도 두 분이서 오셔갖고 거의 뭐 심아지를, 심아지랑 변자리를 드시다가 심아지 맛있다고 추가해서 드셨거든요. 그리고 뭐 이 고급회에도 시-, 이 심아지가 섞어서 나가는데 다른 회는 남겨도 이 심아지는 안 남기십니다. 이 기름져서 두세 점밖에 못 먹는다는 그런 말이 아, 어디에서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일반 손님들 보시면 이 대방어도 정말 많이 드시는 분들 많이 드시거든요. 그다음 뭐 보통 두 분이서 한 사백 그램 이상 드십니다.
우리가 뭐 소고기나 돼지고기도 일 인분만 드시는 분들이 안 계시죠? 자, 일단 이렇게 한 접시 나왔습니다. 아, 이게 그 일, 니 나중에 사진 봤지? 제가 이 저한테 이 기술 배우고 있는 창환이한테도 구독자님들이 보, 보낸 사진을 보여드리는데, 와, 우리가 분발해야 된다면서 항상 말합니다. 정말 잘 썰입니다. 진짜 놀랄로자입니다. 놀랄로자. 진짜 이 내가 봤을 때 이 약간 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,
제아의 고수들 많습니다.
솔직히 뭐 이래 스피드 면에서는 우리를 따라갈 수 없겠지만 이 손, 손끝의 감각이 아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이 회를 접시에 놓는 거는 이제 손끝의 감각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.
야, 이렇게 하면 우승하겠나? 야, 이거 우승감이 아닌데. <laughs> 자, 야, 이 정도도 이 우승감이 아닙니다. 자, 요렇게 심하지. 뭐 너무 기름져서 몇 점 못 드신다는 분들이 계신데 모르겠습니다. 제가 아직까지 저희 손님 중에서는 이거 <laughs> 폭발적으로 드십니다. <laughs> 여름이 가시기 전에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완전 뭐 끝장납니다. 뭐 이 흑점줄 전갱이만한 횟감이 없습니다. 자, 이틀간 택배, <laughs> 택배 판매 보내고 그 다음 가게 쓰고 해서 삼십 킬로그램 올인 시켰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통영 가서 사십 킬로그램 들고 왔는데 와, 무지막지하게 넣어놨더만, 냉각수에 넣어놨더만 아들이 정신을 못 차립니다. 물건은 확실합니다. 제가 이제 이 택배를 보낼 수 있는 날이 월요일, 그 다음 수요일, 목요일 이렇게 일주일에 삼 일입니다.